안녕하세요. 쪼야쿡입니다. 오늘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 건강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브로콜리는 한 입씩 떼어서 식초물에 잠시 담가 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당근, 양배추, 토마토, 바나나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당근, 양배추, 토마토를 먼저 넣고 끓이겠습니다. 먼저 넣은 야채가 어느 정도 익으면 브로콜리를 넣고 이 분만 더 끓여주세요. 오래 끓이지 마세요. 재료가 어느 정도 식으면 봉지에 삶아낸 야채와 물을 넣고 한 번에 사용할 양만큼 넣고 묶어주세요. 이렇게 냉동 보관해두면 간편하게 매일 먹을 수 있어서 편하게 건강도 챙기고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답니다. 앞에 얼려두었던 야채가 아직 몇 개 남아있네요. 냉동에 보관하실 때는 휴지를 사이에 끼워서 보관해 주시면 꺼낼 때 서로 붙어 있지 않아 사용하기 편하답니다. 믹스기에 삶아둔 재료와 아로니아, 바나나를 넣고 갈아주겠습니다. 과일은 제철 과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번에는 저희 가족이 빠뜨리지 않고 건강과 다이어트 두 가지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해독 주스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에도 쪼야쿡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